먼저 성경 본문의 말씀 가지고 이때를 위함이다 라는 그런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 여기 에스더의 말씀을 가지고 이제 제가 은혜를 받았습니다. 이 에스더에는 민족이 고난을 받고 민족이 나라를 빼앗기고 저 외국에 가서 포로 생활을 칠십 년 동안 하는 그런 가운데 있습니다. 이제는 스룹바벨의 인도로 다시금 돌아가면서 과연 칠십 년 전에 예레미야 선지자가 말씀하신 대로 우리가 그 땅에 소망이 없음을 알고 포로로 갔지만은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계획은 하나도 변하지 않고 바로 이루어진다는 그런 모습을 속에서 오늘 에스더서가 소개되고 있습니다. 오늘 에스더의 왕비되는 그런 사건을 여러분들이 잘 기억하실 줄 믿습니다. 사람은, 여기서 등장하는 사람은 왕후 와스디, 그리고 모르드개 삼촌, 그리고 역적 아말렉 자손의 그 자손이었던 아각 사람, 아각 자손 하만, 그리고 이제 본문의 가장 중심인 에스더가 있습니다. 아하수에로 왕이 그 나라의 백이십칠 개의 도를 다 다스리면서 가장 커다랗고 가장 영화로우면서 이 나라가, 페르시아 나라가 가장 크게 성장하기 위해서 힘을 모으는 그런 왕궁의 잔치를 열었습니다. 그래서 그 나라의 장군들과 각 모든 귀족을 다 불러 모으고 잔치를 열어서 이제 더 이 왕의 권위를 세우기 위해서 와스디를 잔치에 초대했습니다. 그러나 와스디는 용모가 아름다웠다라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 용모가 아름다웠다는 그 속에 와스디의 마음은 자존심이 강한 여자였습니다. 그리고 나는 있는 사람이다. 나는 무엇 하나 부족함이 없는 사람이라는 그런 교만과 자만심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모든 일을 내가 생각하면, 내가 이루면 된다는, 그리고 왕까지도 멸시하는, 왕의 명령도 멸시하는 그런 와스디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왕의 왕은 누구신가요? 하나님이십니다. 우리를 낫게 하시고 우리를 지금까지 인도하시고 우리에게 계획을 주시고 우리를 앞으로 인도하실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그런데 이 와스디는 왕을 멸시하고 왕의 인도를 받지 않고 왕의 명령을 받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그의 왕비의 자리는 폐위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많은 도에 가장 아리따운 여성을 제이의 왕비로 세우는데, 이방 민족인 아버지 엄마가 키우지 않은 그 가정의 열악한 가정 속에서 모르드개 삼촌에 의해서 같이 성장하였던 에스더가 이제 그 왕비 자리에 간택을 받았을 때 왕이 보기에 가장 사랑스러웠다라고 기록되어 있어서 그 가운데 제이의 왕비로 세워졌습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계획은 유다의 민족을 사랑하고 유다 민족을 하나님의 나라로 더욱더 확장하면서 하나님의 계획을 수행해서 한 사람 한 사람 세울 때 모르드개도 세워주셨고 이 에스더 왕비도 세워주셨습니다. 오늘 충정교회 모든 사랑하는 성도님들도 이제 여러분의 각자의 위치에서 하나님께서 지금도 계획하시고 지금도 인도하시고 지금도 그 지위를 허락하여 주신 줄 믿습니다. 교사로서, 또 저는 선교사로서, 또 목회자로서, 또 평신도로서, 또 기도하는 사람으로, 가르치는 사람으로 하나님은 여러 가지 직분을 다 모아서 한 공동체, 예수 그리스도의 공동체로 만들어 주셨습니다. 이제 이 공동체 속에서 모르드개는 그 왕을 지키는 문지기가 되어 있고, 그리고 에스더는 왕비가 되었습니다. 모르드개는 하나님을 믿기 때문에 하나님 맞게 절하지 않았습니다. 하만이 지나가는 걸 보고 절하지 않았기 때문에 하만은 저 사람이 유다 민족이기 때문에, 저 사람이 나를 멸시하고 저 사람 때문에 저 사람을 죽여야겠다는 그런 마음으로 가득 찼습니다. 그래서 왕에게 허락을 받아서 일월 십삼일 인장이 찍혀졌습니다. 십이월 십삼일 그때 유다 민족 전체가 다 죽는 날로 선포가 되었습니다. 모르드개는 그 일을 알고 삼 장 일 절에 보면 그렇게 꿇어 하나님 앞에, 사 장 일 절에 모르드개가 이 모든 일을 알고 자기의 옷을 찢고 굵은 베옷을 입고 재를 뒤집어 쓰고 성중에 나가서 대성 통곡하며 기도하였습니다. 민족의 아픔과 민족의 고난 속에 여러분들은 기도하고 계십니까? 특별히 제가 여태까지 한 번도 경험하지 못했던 코로나 이 년 반 동안에 우리는 과연 기도를 모르드개처럼 통곡하면서 기도했는지 저는 제 자신의 자문하며 하나님 앞에 고백합니다. 그렇게 모르드개처럼 기도하지 못했습니다.
민족을 위하여, 또 나에게 맡겨진 캄보디아의 현지인들을 위하여, 또 나를 위해서 후원하며 협력하며 기도하는 모든 성도들을 위하여, 그들이 코로나십구를 승리하고 이겨나가서 참 믿음으로 살아가는 그런 모습들을 바라보기 위해서 통곡하며 죄를 뒤집어 쓰고 기도하지 않았던 것을 고백합니다. 그러나 다시금 민족을 위해서 에스더에게 너는 이제 가서 왕 앞에 나가서 민족을 위하여 간절히 구하라 라고 요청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에스더의 형편은 어떻습니까? 지금 삼십 일에게 나아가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 페르시아의 법 속에 왕을 보기 위해서, 보호하기 위해서 왕이 부르지 아니하고 왕이 허락하지 아니하면 왕 앞에 설 수가 없습니다. 바로 가까이 온 자는 모두 다 죽일 수밖에 없는 그런 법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런 법이 엄연히 존재합니다. 우리 안에 하나님 복음을 증거하면서 또한 이 코로나십구 때문에 예배드리지 못하고 금지하고 여러 가지 모든 법들이 존재합니다. 그러나 민족을 살리기 위해서는 이 법조차도 이기기 위해서 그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가야 되는데 아직 에스더는 그런 믿음이 없었습니다. 안 됩니다. 못합니다. 저는 지금 왕의 사랑을 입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는 약한 사람입니다. 저를 도와줄 사람도 없고 왕 앞에 가서 죽으면 안 됩니다. 그러나 그는 자기 자신을 돌아보며 나만을 위하여 살지 아니하고 유다 민족을 위하여, 유다 민족을 사랑하며 그 앞에 다시금 외칩니다. 이렇게 말씀하였습니다. 당신은 가서 수산에 있는 유다인을 다 모으고 나를 위하여 금식하되 밤낮 삼 일을 먹지도 말고 마시지도 마소서. 나도 나의 시녀와 더불어 이렇게 금식한 후에 규례를 어기고 왕에게 나아가리니 죽으면 죽으리이다. 한 사람 모르드개의 기도를 통하여서 에스더가 변하였습니다. 에스더가 작정하고 기도할 때 에스더를 따르는 모든 시녀들이 삼 일을 밤낮 금식하며 기도하였습니다. 그럴 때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날 줄 믿습니다. 우리 앞에 어려운 일, 오늘 이제 우리 몸의 질병과 고통과 모든 통증으로 이 땅에 살아가면서 어려운 분들, 그리고 세상의 법 때문에 힘들어가는 모든 사람들, 또 우리가 기도하여도 아직도 하나님 앞에 응답을 받지 못하여서 하나님이 과연 우리 기도를 들어 응답하시는 분일까 라며 고민하며 걱정하는 모든 사람들 조차도 이제 모든 사람들을 다 모으고 기도하라고 하셨습니다. 오늘 금요일 기도의 자리가 기도의 자리인 줄 믿습니다. 이 자리가 가득 차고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한국이 변할 줄 믿습니다. 여기서 하나님 앞에 외치는 커다란 기도의 소리가 하늘을 뚫고 저 캄보디아에도 인도네시아에도 온 세계에도 하나님의 성령의 불이 떨어질 줄 믿습니다. 그런 역사로서 나는 죽으면 죽으리다 각오하는 그 기도 속에 부림절이 탄생하였습니다. 십이월 십삼일 하만이 각오하고 인장까지 찍어서 더 변할 수 없는 그 날, 유다 민족이 죽을 수밖에 없는 그 날은 유다 민족의 승리의 날이 되었습니다. 인간의 생각하는 계획들, 인간의 모든 법들은 다 하나님 앞에는 무효입니다. 모세의 기도가 민족을 살렸습니다. 엘리야의 기도가 삼 년 반 동안 물이 비가 내리지 아니하여서 싹 마른 그 고통 중에 있는 이스라엘을 회복시켜 주셨습니다. 여러분, 한마디 한마디의 기도, 간절히 하나님 앞에 드리는 기도가 하나님 앞에 이루어질 줄 믿습니다. 이때에 우리가 기도할 때입니다. 이때 우리가 모르드개가 되고 이때 우리가 에스더가 되기를 바랍니다. 저도 그것처럼 모르드개가 되어서 에스더가 되어서 기도하면서 캄보디아 민족을 변화시키는 그런 비전을 갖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천구백팔십 년도에 저를 선교사로 불러주셨습니다. 대학교 일 학년, 하나님 앞에 죽으면 죽이다 각오하면서 예수의 미친 자로 살자고 하면서 여의도 광장에서 내가 선교사로 가겠습니다 서원하고 일어나서 하나님 앞에 약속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십 년 동안 대학교를 졸업하고 군대를 가고 직장을 다니면서 하나님 앞에 열망을 했지만 그 선교사의 길을 가지 못하고 나이 사십에 신대원에 들어갔습니다. 머리도 거의 굳어져 있고 또 젊은이처럼 많은 그 컴퓨터나 이런 인터넷 어떤 그런 기능을 잘 할지 못해도 하나님은 그때 저를 불러주셨습니다. 그리고 육 년 동안의 훈련 끝에 사십육 세에 캄보디아에 들어갔습니다. 캄보디아는 킬링필드의 땅입니다. 뜨거운 열사의 나라입니다. 아직도 사람들이 먹을 것을 제대로 마트에서 구할 수 없는, 현대 마트가 그렇게 없는 곳입니다. 질병도 그대로 전통적인 방법으로 고칠 수밖에 없는 그런 열악한 병이, 병원이 있는 그런 나라입니다. 제가 캄보디아에 가서 따깨오를 정했습니다. 왜 따깨오를 정했냐면은 그곳에 한국인 선교사가 없었고 그곳에는 선교사가 들어가 세운 교회가 없었기 때문입니다. 선교사가 왜 들어가지 않았을까요?
그곳은 불편하기 때문이고, 그곳은 살기가 어려웠기 때문이고, 그것은 제반 여건들이, 삶의 생활 여건들이 녹록지 않고 어렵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교회가 없었는데 오직 저는 하나님 나라 확장을 위해서 사도 바울의 심정으로 따케오를 갔습니다. 그래서 그곳에 온전히 캄보디아 사람에게 세를 얻어가지고 나무집에서 예배를 드렸습니다. 맨 처음에는 여섯 명의 어린아이들밖에 못 모았고 그 가운데 기도하였습니다. 그리고 이제 어른 성도가 우리 교회에 나왔던 그런 계기는 그 여자 청년의 아버지가 허리가 너무 아파가지고 일어나지도 못하고 앉지도 못하고 너무 아파서 움직이지 못하고 눈물을 흘리는 모습을 그 여자 청년이 이야기했기 때문에 주일 예배를 드리고 그곳에 가서 예수 이름으로 안수하여 기도했습니다. 약이 없었고 진통제가 없었습니다. 단지 제 손에 들려져 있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손입니다. 삼십 분 동안 그 허리를 붙잡고 간절하게 예수님 고쳐주세요. 방언으로 기도하고 그 내 온맘 다하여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였습니다. 그 기도가 끝나자마자 친천이라는 그 남자 성도가 일어나 앉으면서 허리가 깨끗이 나았다. 감사하다. 하나님이 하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은 역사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간절한 기도를 들어오셔서 그분은 지금 그곳 끄량 마을에 교회를 하나님 앞에 드린 사람입니다. 또 오포 충정교회 마부가 그렇게 하나님 말씀을 듣고 기도하면서 과연 하나님은 살아계신다 하면서 그렇게 드려진 땅에 오포 충정교회가 세워졌습니다. 또 세 번째 뿌레이론 교회는 이곳에 닭공장에서 일하는 칠십 세 된 그런 집사님께서 내 평생의 복음을 위하여 교회를 세우겠다는 그런 믿음으로 한 푼 한 푼 모아가지고 일억이 되어서 그 일억 중에 부여의 교회를 예쁘게 또 주차장까지 한 다음에 나머지 돈으로 저희 뿌레이론 교회를 지을 수 있도록 그렇게 헌금을 하셔서 세워졌습니다. 물질이, 물질을 가지고 선교하는 것이 아닌 줄 믿습니다. 하나님이 하시니까 도구가 되어서 그곳에 있었고 그곳에서 기도하고 그곳에 하나님의 나라를 세웠습니다.
이제 이천이십이 년이 되었습니다. 똑같이 캄보디아에도 코로나가 있었고 이 년 반 동안 아주 어렵게 어렵게 코로나에 걸리지 않으려고 노력하면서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천이십이 년 칠월 이십이일 드디어 걸렸습니다. 코로나에 걸렸습니다. 코로나 걸려서 오 일 동안 목이 그렇게 따갑고 기침하고, 그러나 오 일 동안 다시금 음성이 나와서 아주 해방되니까 차라리 빨리 걸렸으면 더 마음대로 가서 복음을 전할 걸 하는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이 년 하나님께서는 저를 캄보디아 한인 선교사회 회장으로 세워주셨습니다. 단지 복음만을 위해서 나이 스무 살 때에 선교사로 서원하고 마흔 살에 신대원에 들어간 저를 캄보디아로 불러주셔서 이제는 캄보디아 팔백칠십 명의 대표가 되는 선교사로 세워주셨습니다. 왜 세워주셨을까요? 선교하기 위해서입니다. 선교사의 영성 집회가 그 엑스폴로 여의도 엑스폴로 팔십의 그런 뜨거운 성령의 역사로 함께 기도하고 함께 한국이 변화되고 한국이 교회가 부흥되며 성장되는 그런 역사가 인도네시아에 또 캄보디아의 그런 역사가 일어나도록 이때에 하나님이 저를 사용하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저는 삼월 달에도 영성 집회를 하고 칠월 달에도 영성 집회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삼 년에는 캄보디아가 선교 삼십 주년 되는 한국인 선교사가 들어가서 사역하는 한국인 선교 사역 삼십 주년입니다. 그리고 미국 땅에서 까마라는 그런 선교단체에서 캄보디아로 처음으로 복음을 들었던, 복음을 가지고 들어왔던 천구백삼 년, 지금 이천이십삼 년은 백 년 되는 날입니다. 백 년 되는 해에 하나님께서는 놀라운 역사를, 놀라운 계획을 가질 줄 믿습니다. 그때 제가 인도차이나 사천 명 선교사의 대표가 됩니다. 지금은 수석부대표고 내년에 대표가 됩니다. 그래서 내년에는 하나님께서 내가 엑스폴로로 여의도에서 경험했던 하나님의 성령의 쌍무지개 십자가가 보이면서 모든 사람들이 다 모여서 기도했던 그런 역사가 캄보디아 푸놈펜 복음이 열려있는 그 땅에 천 명의 선교사가 모여서 기도합니다. 과거에 우리가 그렇게 성령의 폭발을 또 성령의 부흥을 경험했던 여러분들이 그 날을 기억하고 캄보디아를 기억하고 인도차이나 오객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 비전을 가지고 같이 공유하면서 오늘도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영상으로 이천이십이 년 어, 저희 그, 어, 십오 년 동안의, 어, 교회의 변화, 우리 충정 선교센터가 어떻게 변했는지 보시겠습니다.
충정선교센터가 앞에 아주 아름답게 변화가 됐습니다. 예전에는 저 앞에 정문에 입구가 문이 없었고 그 다음에 계단이 보이고 굉장히 층별로 구분이 되어 있는 그렇게 되어 있어서 비가 몰아치는 우기철에 계속 계단으로 또 그 안으로 계속 비가 내리쳤고 저 지붕 속에서도 어, 커다란 비가 그 위에 천정을 무너뜨리는 그런 것이 올해 이천이십이 년도에 새롭게 리모델링을 하고 새롭게 해서 아주 깨끗하게 아름답게 우리 따케오 충정선교센터가 십오 주년에 저렇게 변화되고 저렇게 성장했습니다. 그 다음 사진. 네. 그 옆에 사진에 제가 보였기 때문에 좀 가려져 있는데 우리 청년들이, 우리 충정교회 청년들이 이천십육 년, 이천십칠 년, 이천십팔 년 삼 년 저희 충정선교센터를 저렇게 방문해서 함께 그렇게 기도했던 곳입니다. 그러나 지금 저렇게 발전되어서 아주 깨끗하고 아름다운 충정선교센터가 되었습니다. 저희들 예배의 모습입니다. 코로나가 지나갔습니다. 아멘. 코로나를 지나고 이제 이백 명의 어린이 성도들, 어른 성도들이 함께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고 앞으로는 삼백 명, 사백 명, 오백 명이 되어서 캄보디아에도 커다란 믿음의 교회가 계속 성장되는 그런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우리 충정교회 성도님들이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 옆에는 시멘트만 있었던 곳인데 유치원이 세워졌습니다. 그 유치원에 사십 명의 원아들이 다니고 있고 네 명의 유치원 캄보디아인 선생님과 전도사 또 집사 그리고 저희 유황현 선교사가 열심히 기독교 복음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 사진은 올해 이월달, 삼월달, 사월달, 오월달, 유월달, 칠월달, 팔월달까지 매달 마지막 주 토요일 따케오 지역의 현지인들이 자발적으로 모여서 교회 개척 학교 말씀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선교센터는 이렇게 코로나 기간에도 활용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기도하면 더 놀라운 일들이 일어날 줄 믿습니다. 이제 같이 여러분들이 선교를 위해서 또 우리 충정교회의 부흥을 위해서 또 모든 기도하는 역사가 오늘 내가 모르드개가 되어서 에스더가 되어서 하나님 앞에 부르짖을 때 놀라운 역사가 일어날 줄 믿습니다. 마지막 동영상을 한번 틀어주세요. 소리 좀 크게 해주세요.
제가 네, 됐습니다. 저 찬양소리를 하나님이 기뻐 받을 줄 믿습니다. 코로나를 이기고 팔월 이십팔일 저렇게 모여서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렸습니다. 이 예배 속에 저의 눈물과 저의 기도가 있고 우리 충정교회 성도님들, 우리 충정교회 청년들이 땀방울 흘리면서 선교했던 그런 열매들입니다. 그 열매들도 하늘의 귀한 상급을 받을 줄 믿습니다. 오늘도 합심하여서 하나님, 우리가 에스더입니다. 하나님, 내가 에스더입니다. 하나님, 내가 모르드개입니다. 세상의 모든 권력과 세상의 모든 어려움, 고통 다 이기고 승리하는 부림절을 맞는 에스더와 모르드개가 될 수 있도록 주여 외치고 주여 삼창 외치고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주여.